오늘 오전 둘째 형 이상득 전 의원의 압수수색이 있었고 이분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소환이 임박했다는 보도도 나와 있어서 영부인인 김윤옥 여사입니다. 과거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.
우리 여성들은 많은 사회적 제약과 차별, 오랜 편견을 딛고 놀라운 성취를 이루어왔습니다. 이제 여성들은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로 창조와 혁신을 이끄는 기업 경영인으로 또 인류의 감성을 일깨우는 문화예술인으로 세계 곳곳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전문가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
예, 이윤정 의원님, 저희 뭐 김윤옥 여사의 이야기를 안 짚어볼 수가 없는데 한 보도에 따르면 이게 뭐 부속실이나 어떤 공식적 루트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김윤옥 여사에게 갔을 가능성이 있다, 뭐 이런 보도가 나왔더라고요.
그러니까 김희중 전 실장의 증언을 들어보면 이 특활비가 가는 게 두 가지 루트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을 통해서 가는 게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을 통해서 이렇게 이 부속실로 가는 길이 있었고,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 전혀 이 두 쪽은 서로 모른다는 것이죠. 오히려 아는 사람은 이제 이 전 대통령밖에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그만큼 사실 김윤옥 여사 쪽으로 간 것 자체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. 그래서 오늘 아마 이제 지금 그쪽에 있는 그 돈을 받았던 어, 직원하고 이제 대질신문을 지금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.
예.
사실 이게 지금 어, 문제가 굉장히 아킬레스건인 게, 물론 이제 어, 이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통치자금을 썼다 뭐 이렇게 또 넘어갈 수 있지만, 만약에 이제 김윤옥 여사가 쓴 것 자체가 지금 세중에 시가 이제 어, 나온 이, 이야기대로 만약에 이게 지금 뭐 백화점에서 쇼핑을 했다든지 명품을 샀다든지 뭐 이런 게 지금 사실 밝혀진다라면 굉장히 국민 정서를 자극할 수 있는 것이고, 실제로 혐의도 상당히 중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검찰 입장에서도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실제로 이제 아마 소환 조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그냥 어, 참고인 조사를 할 것인지는 아직까지 뭐 검찰에서 정해지지 않은 것 같지만, 만약에 혐의 자체가 너무나 뚜렷하더라면 실제로 이제 소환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
박 교수님이 청와대 근무를 하셨었잖아요. 제이 부속실의 역할과 그리고 당시 이 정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나름대로 파악을 하고 계십니까?
제이 부속실은 그야말로 이제 대통령 영부인 여사님을 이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보필하는 그런 기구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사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제이 부속실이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그 청와대 본관에 있는 제이 부속실로 여사님이 나오지 않을 때는 관저에서 관저로 가서 여사님을 보필하고 이렇게 행정관들이 하고 있거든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사님께 십만 불이 전달되는 과정에 어쨌든 이 부속실 행정관이 관여 안 될 수가 없는 것이고, 그 결국 김희중 제일 부속실장이 이 부속실의 여성 행정관을 통해서 전달됐다는데 그 십만 불 중에 상당수가 지금 사실로 아마 입증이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것이 사실로 그 대질신문에서 드러난다면은 결국은 최종 돈의 돈을 받은 분이 되죠. 김윤옥 전 여사님의 그 소환 조사는 불가피하지 않는가 하는 것이 예측입니다.
예.
증언을 들어보면 이 특활비가 가는 게 두 가지 루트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제 김백준 전 총무기획관을 통해서 가는 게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을 통해서 이렇게 이부속실로 가는 길이 있었고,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 전혀 이 두 쪽은 서로 모른다는 것이죠. 오히려 아는 사람은 이제 이 전 대통령밖에 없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그만큼 사실 김윤옥 여사 쪽으로 간 것 자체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알 수 없는 상황이니까. 그래서 오늘 아마 이제 지금 그쪽에 있는 그 돈을 받았던 어 직원,
기업 경영인으로 또 인류의 감성을 일깨우는 문화예술인으로 세계 곳곳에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전문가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
예, 이윤정 의원님, 저희 뭐 김윤옥 여사의 이야기를 안 짚어볼 수가 없는데 한 보도에 따르면 이게 뭐 부속실이나 어떤 공식적 루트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김윤옥 여사에게 갔을 가능성이 있다, 뭐 이런 보도가 나왔더라고요.
그러니까 김이중 전 실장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 검찰 입장에서도 상당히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실제로 이제 아마 소환 조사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그냥 어 참고인 조사를 할 것인지는 아직까지 뭐 검찰에서 정해지지 않은 것 같지만, 만약에 혐의 자체가 너무나 뚜렷하더라면 실제로 이제 소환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
박 교수님이 청와대 근무를 하셨었잖아요. 제이 부속실의 역할과 그리고 당시 이 정황들에 대해서 어떻게 좀 오늘 오전 둘째 형 이상득 전 의원의 압수수색이 있었고 이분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소환이 임박했다는 보도도 나와 있어서 영부인인 김윤옥 여사입니다. 과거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.
우리 여성들은 많은 사회적 제약과 차별, 오랜 편견을 딛고 놀라운 성취를 이루어 왔습니다. 이제 여성들은 한 나라의 최고 지도자로 창조와 혁신을 이끄는
하고 이제 대질신문을 지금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.
예.
사실 이게 지금 문제가 굉장히 아킬레스건인 게, 물론 이제 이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통치자금을 썼다 뭐 이렇게 또 넘어갈 수 있지만, 만약에 이제 김윤옥 여사가 쓴 것 자체가 지금 세중에 시가 이제 어 나온 이, 이야기대로 만약에 이게 지금 뭐 백화점에서 쇼핑을 했다든지 명품을 샀다든지 뭐 이런 게 지금 사실 밝혀진다라면 굉장히 국민 정서를 자극할 수 있는 것이고, 실제로 혐의도 상당히 중할 수가 있는 것이고.